목 잘라가지고 바로 그냥 오로시 하겠습니다. 똑같은 거 지난번에 봤듯이 똑같이 이렇게 잡으면 되거든요. 얘는 광어랑 똑같아요. 광어랑 똑같아가지고 이 밑에 이게 지느러미 부분이 나시죠? 지느러미 밑으로 쓸개 안 터지게. 아이고, 터졌네. 쓸개가 이렇게 손으로 잡았는데도 터지냐. 제가 하시는 그 쓸개 터지면 안 돼요.
제가 여기 살짝 여기로 갈게요.
이 쓸개가 갑자기 터져. 여기 안쪽에 있는 피 다 제거해 주시고, 피가 손으로 잡아도 툭 터져버려요. <clears throat> 칫솔이나 아니면 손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칫솔로 으이씨. 빵 하나씩 더 드려야 되나 보다. 금방 드셨네. 이 빵은 발효 시간이 있어서 만드는 건 금방금방 만드는데 발효 시간이 있으니까 발효를 일단 한 1시간 이상을 시켜야 되니까는 1차 발효, 2차 발효 막 이 컨디터 하다 보니까는 이 발효 시간에서 빵은 시간을 다 잡아먹어. 제과하고 제빵 차이를 아세요?
네.
제과하고 제빵 차이가 뭔지 아세요?
발효.
발효. 발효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작년에 한 2년 전에 따고서 제과 제빵 산업기사 올해 생겨가지고 또 한번 따보려고.
대통령상 받는 거 아니에요?
네?
자, <laughs> 무슨
그래서 올해 이제 0회차거든요. 원래 이제 4회차에 정규 4회차에 들어갔는데, 이건 작년에 이게 시범 공단에서 시범적으로 한시적으로 제빵이나 제과 둘 중에 하나만 볼 수 있게끔 작년에 해놨어요. 올해 지금. 그래가지고 전 다음 주에 시험을 보는데 제과 제빵 원래 같이 봐야 되는데 같이 못 보게 해놨어요. 문제 유형이 별로 없다고 한 가지만 시험 보게. 올 가을부터 이제 두 개를 볼 수 있어요.
준비가 덜 됐나 보구나.
생선 하나 잡을 때 깨끗하게 물기 제거하시고 비워지지 않으시게. 얘도 뭐 오마이 한쪽 서마이 오로시 오마이 오로시 지난번 하셨죠? 3장 뜨기, 5장 뜨기 똑같이 진행할 건데, 칼집을 양쪽으로 지난주에 칼집 잘 넣으셨나요? 칼집을
두 번째 하니까 잘 하시더라고요.
오마이 그러니까 뼈가 도다리가 더 억세가지고 잘 안 나가네. 양쪽에 칼집을 지느러미살 있는 쪽으로 칼집을 살짝 들어서, 이게 잘못하면 밑으로 가요. 밑으로 가니까는 밑으로 안 가게끔 잘 하셔야 돼요. 도다리가 뼈가 더 억세구나, 광어보다.
네.
이렇게 쭉 반대도 돌린 다음에 쭉. 어이구야, 뼈가 상당히 도다리를 한 십몇 년 만에 잡아보는 것 같아요. 도다리를 거의 안 쓰거든요, 저희 쪽은. 왜냐면은 이게 사이즈가 작으니까 저희는 쓰질 않아요, 이거를 잘. 이게 광어를 쓰기 쉽지. 도다리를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 제 손으로 잡아보는 게. 칼집을, 어휴, 이렇게 안 들어간다. 야. 여러분들도 더 헤매시겠네, 잘못해서.
천천히 하세요, 선생님.
천천히 하는 게, 뼈가 이상하게, 도다리가 뼈가 이상하게 걸리네요.
석현아, 선생님 물 한 잔 떠다 드릴까?
네. 이제 한쪽은 등 쪽은 오마이로 할게요. 반대쪽은 3마이. 여기 보면 줄이 이렇게 있잖아요. 광어도 줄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 줄 따라서 가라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이 척추 있는 데서 척추 가운데 뼈를 쭉 타고 내려가시면 그대로 뼈를 타고 내려가, 이 줄 따라 내려가시면은, 그래서 여기서 안쪽으로 뼈 반대쪽 이렇게 타고 들어가시면은
각도 잘 봐주세요.
똑같아요. 광어랑 구조는 똑같기 때문에. 근데 얘가 좀 살이 좀 더 찰죠. 얘는 좀 색깔이 약간 이렇게 어두워. 광어는 밝은데 얘는 색깔이 광어보다 색깔이 좀 어둡죠. 보면은 색깔이 어두워요. 얘가 좀. 얘가 반대쪽도 칼을 세워서 쭈루루루 그러신 다음에 여기 뼈가 있어요. 가운데 뼈. 우리 생선 잡을 때도 가운데 뼈 있었잖아요. 갈비뼈 똑같거든요.
선생님 거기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저번에 막 일로 헤맸어요.
그래? <clears throat> 헤맸어요?
금요일날 헤맸어요. 네.
이게 똑같아요. 광어는, 지난번에 우럭 할 때는 우럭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열로 끊었잖아요.
네.
근데 넓적하니까는 얘는 안쪽으로 이렇게 끊었어요. 이렇게 여기 이 뼈 가운데 척추뼈를 해가지고 여기를 제가 이따가 한번 잡아드릴 텐데, 이 뼈를, 그러니까 이 생선을 잡을 땐 구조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셔야지, 구조를 생각을 안 하시고 하시면은 헤매. 아, 이 뼈가 가운데 뱃살뼈가 왜 이렇게 붙어 있구나. 그걸 아셔야 돼. 도다리 알이 좀 덜 꺼내졌네. 보시면 이렇게 우리 광어 했을 때는, 우럭 했을 때는 이렇게 돼 있었잖아, 이게.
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끊어냈잖아요. 이쪽으로 해서 칼로 넣어가지고 끊어냈지. 아니면 반대쪽으로 뒤집어가지고 반대로 했는데 얘는 똑같아요. 똑같이 돼 있는데 구조가 이렇게 세워져 있냐 누워져 있냐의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세워져 있으니까 뼈가 이렇게 붙었을 거 아니에요. 우리 그때 또 끊는 건 똑같아요. 뼈는 끊는 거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끊어도 되지만 여러분들은 바깥에서 머리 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아마 끊으시는 게 더 나으실 거예요. 아마 찾기가 더 쉬우니까.
어,
이렇게 들어가면 잘못하다 밑으로 칼이 나올 수 있으니까는 그렇게 해서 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반대쪽은 3마이, 이제 3마이 오로시를 할 건데 똑같아요. 3마이 오로시나 5마이 오로시나 이제 반쪽 나눠서 하는 건데, 생선이 크면은 이제 5마이를 하는 건데 굳이 요즘은 이게 광어에는 5마이를 안 해요. 업장에서 잘. 근데 이제 요즘 오마카세 매장에서만 이제 5마이를 하지 거의 3마이 해요. 이게 더 편하거든. 이건 3마이는 이렇게 간 다음에 보세요. 아까는 우리 안에 머리 쪽에서 그냥 이렇게 끊으시면 돼. 이렇게 끊으신 다음에 척추뼈, 항상 내가 이제 척추뼈 기준으로 넘겨야 된다고. 척추뼈 기준으로 넘기고 넘겼잖아요. 그러면 이제 끊어졌잖아요. 여기서 끊었잖아요.
네.
그러면 아까 붙어있는 데서 반대로 나갔던 거고. 그래서 쭉쭉 칼 소리 나게 쭉쭉. 이 양쪽 가시에다가 칼집을 넣는 이유는 나중에 이거 칼이 잘 나가라고, 끝에 마무리를 잘 나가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오로시게 됐잖아요, 그쵸?
아, 살이 하나도 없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척추뼈 있는데 그 GI살이라고 죽은 살이라고 하지? 피 있는 살. 이거는 이제 갈라낼 건데 우리 다 똑같잖아. 우리 우럭 했을 때는 생선 적었으니까 뽑았으니까, 근데 광어는 빼내야 돼요. 우럭 같은 건 상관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척추뼈 중간으로 해가지고 보시면은 뼈가 이 뱃살뼈 항상 제거하잖아요. 이 뼈를 제거해야지. 우리 우럭 할 때도 그렇고 똑같은 뱃살이야. 근데 여기서 반대 안쪽으로 붙이셔가지고 머리 쪽, 등 쪽에 있는 살, 반대편 GI 살을 가운데, 맛이 별로 좋지가 않게 쇠 맛이 나거든. 근데 여기 우리 지난번에도 뼈 있었잖아요. 그럼 여기를 발라내는 거거든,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내시면 뼈가 이렇게 있어요. 보면은 한번 보면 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발라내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얘는 이제 3마이, 5마이 한 것도 똑같아요. 5마이 한 것도 똑같아요. GISR 있잖아요. GISR 쭉 칼을 항상 제가 써는 게 아니고 그으라고 했잖아요. 쭉 그으시는 거예요. 그냥 그으시는 거야. 이제 제가 하시고 여기 보면은 갈비살 똑같아. 우럭어고 뭐 틀릴 거 하나도 없어요. 똑같이 제가 해주시고 얘도 얘는 아까 얘도 보면은 뼈가 여기 있어요. 가운데 여기 뼈, 여기가 뼈가 우리 우럭도 마찬가지 이만큼 뼈 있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 여기 이만큼 뼈 있는 거야. 갈비살인데 똑같아. 이 뼈를 제거해 주는 거야. 이 뼈를 최대한 살을 많이 먹어야 되니까 해주시고 다 잡아 놓으신 다음에 도마를 한번 정리하고 껍데기 벗길 거야. 껍데기를 도다리 갖다 초밥 해먹으면 맛있겠네요. 보니까 저도 도다리 갖다가 초밥을 지어 먹질 안 해가지고 이제 껍질 지난번에 잘 벗겨지던가요? 광어? 스키 벗겨니까 잘 벗겨지죠? <laughs> 대답들 안 하시네. 잘 못 벗기셨나?
음.
지난주에?
스킵기가 잘 안 되고 안 되더라고요.
스키 벗기가 잘 안 되죠, 생각보다.
네.
다 살 퍼맞고 좌우로 쭉 잡았다. 이 도다리가 조금 더 껍질 벗기기가 이게 어려운데 광어보다 어렵거든요.
아, 그래요?
이게 좀 왜냐면 등에 뭐 달려가지고. 그런데 얘는 지금 없어. 어려가지고 없어가지고 그냥 잘 벗겨지네요. 보니까는 쭉 얘가 조금 더 차진 감이 있어요. 살이 광어보다.
맛있어 보이네.
그래서 얘가 색깔이 약간 어두워, 광어보다. 항상 껍질 벗길 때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뒤를 더 잡아 당겨. 칼은 앞에서는 그냥 가기만 하고 뒤에를 더 잡아 당겨야 돼요. 뒤에를 항상 도마에 칼은 붙여두고. 이것도 도다리라서 억세긴 하다. 이렇게 이게 광어보다 잘 벗겨지는데요, 지금 오늘은 보니까.
이게 아마 광어보다 껍질이 좀 더 두꺼워요.
즐겨요?
네, 좀 더 질겨요. 그래서 아마 광어만큼 껍질이 날아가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얘는.
네, 많이 잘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뭐 이제 몇 번 잡아보셨으니까 뭐.
근데 생선이 무섭지 않지 않을까요?
얘가 좀 가죽이 좀 더 두꺼워요. 그리고 얘는 습기빗기를 안 했잖아. 걔는 습기빗기를 되게 굉장히 얇아졌잖아요.
음,
얘는 습기빗기를 지금 안 해가지고 안 하는 게 아니라 할 게 없어 얘는. 이쪽 살짝 먹었네 이쪽을. 잡으셨어? 이제 소금을 뿌려가지고 소금 좀 주시겠어요? 이거 불려 놓으시는 거예요, 쌀을?
쌀, 네.
응. 소금을 삼투압 시킨다겠죠? 삼투압 시켜야지. 삼투압. 오늘 초밥을 처음 해보시는 거죠? 안 섞인 게 보여요. 잘 보시면은 좀 더 끓여. 뭐 일식 뭐 기능사들은 여기서도 뭐 실무반도 하고 그러니까 다들 합격들 하시겠지. 한 번씩 보시면 잘 하시겠죠.
잘하겠죠.
생선도 많이 잡아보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들어드려요?
응? 아니, 아니.
이렇게 해서 보면은 잘 됐어요. 초밥이 잘 비벼진 것 같네요. 밥이 잘 됐네 오늘 생각보다. 냄비밥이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소량 시험장에서도 소량들 밥하다 보면 다 태워 먹어. 밥을 꺼.
이거 와사비 그 비싼 거예요?
아니.
아니요, 분말와사비 이거는 저렴한 와사비.
이거 우리 거예요. 학원에서 쓰는 거.
요즘에 마트 이런 식자재 마트 가면 생와사비 있잖아요. 이렇게 뭐 한 돈 10,000원 정도면 살걸요? 그런 거 집에 사다 놓고 드시면 좋죠. 이게 튜브로 돼 있어가지고 짜갖고 돼 있어서 되게 좋잖아요. 몇 피스가 나오나 초밥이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볼까요? 지난번에 사시미만 했잖아요. 그쵸?
네.
오늘은 초밥만. 살이 굉장히 탄력이 좋네.
지느러미살을 떼냅니다. 지느러미살 엔가와라고 했죠. 광어나 뭐 원단 너무 조그만 건 잘 안 나왔네. 그래도 오, 굉장히 차지네.
좋은 건가요?
좋은 거죠. 살이 차지니까. 생선은 살이 물르면 맛이 없으니까. 이 사시미하고 틀린 게 밥을 싸줘야 되잖아요. 이 생선이 그냥 넓게 뜨셔야 돼. 면을 넓게 더 뒤로 뉘어서. 한 분이 안 오신 것 같네 오늘 보니까.
아분이요?
한 분 안 오셨.
네, 제가 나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요? 왜 나오지 말라고 했을까? 그만두셨어요?
네, 몸, 다치셔가지고, 교통사고 나서 다음 기회에 듣는 걸로 하고,
왜 뭐하다 다쳤대? 아휴, 넓게. 많이 안 다쳤어야 되는데.
갈비뼈를 다치셔가지고,
아, 아프겠다. 갈비뼈 다치면은 숨쉬기도 힘들다 그러던데.
네, 기침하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힘들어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피스 나오네요. 넓게. 넓게 뜨셔야 돼요. 밥알이 쌓여. 내가 딱 이 생선 보면서 아, 밥알이 싸지겠다 하는 양 정도, 요 정도로 하시면 돼요.
네.
생선 뜨면 항상 갖다 뒤집어서 뜨니까 항상 뜬 다음에 한쪽으로 일렬로 맞춰 놓으셔야지. 제 끝쪽은 여기가 이제 세니까 여기가 두꺼우니까는 밥이 이제 안 싸질까봐 제가 이제 예쁘게 안 될까봐 여기에 칼집을 넣는 거거든요. 끝쪽은. 그래서 항상 갖다가 생선 정리 정도는 잘 하셔야지 초밥을 바로 질 때 바로바로 가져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밥을 쌀 가지고 생선 잡기 전에 쌀을 씻어서 불려놓고 하세요. 불려놓고 시작 생선을 잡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는. 저는 지금 원장님 불려놔가지고 했는데, 항상 생선 잡으신 다음에 가운데 찍으시고 놓으셨잖아요. 그쵸? 지난 봤죠? 지난번에 누르셔도 되고 잡으셔도 되고 이 반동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반동으로 나가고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쵸? 지난번에 한번 봤죠? 이렇게 살포시 이게 초밥을 딱 놨을 때 살짝 가라앉아. 이게 밥을 다시 밥알이 올 때 밥알을 잡으면 생선 같이 잡아주고, 생선 밥알 잡아주면은 와사비 찍고 밥알 만들어서 놓고, 밥알 놓고, 밥알이 좀 보기 싫다 하면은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고, 요 이제 반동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반동으로 온 다음에 다시 한번 앞뒤로 잡아주시고 놓으시면은 초밥이 이제 자기가 가라앉아요. 어우, 이게 살이 단단해가지고 초밥 지키기 좋겠어. 지금 제가 보니까 살이 단단하네. 찍으시고 밥알 놓으시고 놓으시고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반동으로 다시 잡고 이쁘게 이렇게. 쉽죠?
아니요. <laughs>
쉽지. 얼마나 쉬워. 밥알 이렇게 해가지고 꾹꾹꾹 주물러가지고 그냥 주물러가지고 놓으신 다음에 이게 돌리는 게 힘든 거야. 여기서 이게 돌아가는 게 힘든 거야. 이게 반동 이걸로 치면서 손을 뻗쳐주는 거야. 이렇게 튕겨주는 거야.
튕겨서.
튕겨주는 거야. 이거 튕겨서 그 반동으로 이게 누름과 동시에 같이 올려주면은 이게, 근데 이게 하는 게 몇 년이 걸려.
<laughs> 쌤, 근데 뭐 잘하 그래.
쉬운 게 아니지.
이게 하는 게 몇 년이 걸려.
<laughs>
이걸 이제 처음에 이제 초밥 이제 배우는 친구들은 이거를 예, 놓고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게 안 올라가잖아. 이게 반동이 이게 안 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막 손을 막 비틀고 막 그래.
네,
이거를 막 비틀어.
맞아요.
손을 비트는데 자연스럽게 가려면은 이게 몇 년 보여. 이게 초밥 잡는 거 보면 아, 몇 년 정도 얘가 일을 했구나 하는 거를 가늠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초밥 빚는 거. 아, 얘 초밥을 한 3년 했구나, 한 5년 했구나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음.
해가지고 초밥마다 다른 스타일이 틀려요. <clears throat> 눌러가지고 잡으시고, 저도 열이 나가지고 예, 초밥이 지금 안정화가 좀 덜 돼가지고 밥이 덜 붙네요. 이거 하니까 딱 맞네. 밥도 맞고 생선도 맞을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안정화가 안 되면은 손에 더 잘 붙어요. 이게 초밥이. 왜냐면 질거든 지금.